고호랑이입니다. 잠시만요. 오늘도 고호랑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오늘은 뭘 할 거냐? 브금 소리 좀 높일게요. 리모컨으로. 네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? 주영 놀이동산 해볼게요. 일단 롤러코스터예요. 두 번째, 춤추는 월드. 춤추는 월드로 가볼게요. 뚜두두두두두두두. 다시 롤러코스터. 네. 네. 다시 또 해볼게요. 이번엔 빨래월드. 빨래를 이미 다 접어놨고요. 이번엔 자동차. 펑퍼카. 부엉, 부엉, 부엉.
자, 그러면 고호랑이튜브 시즌2 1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